안녕하세요. 실로암 자립생활센터 유튜브 채널입니다. 오늘은 무료 법률 상담 서비스 기관 중 한국가정법률상담소와 법률홈닥터제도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국가정법률상담소는 가족 문제와 가족법 등을 주로 다루는 기관이지만 가사, 민사, 형사 및 파산 사건 등 법률 문제 전반에 걸쳐 무료 법률 상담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분쟁 해결을 위한 최우선의 방법으로 당사자들의 대화를 통한 화해 조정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으며 대서 비용을 부담할 수 없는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간단한 소송 관련 서류를 무료로 작성해주고 있습니다. 상담 결과 소송이 필요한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무료 소송 구조를 제공하고 있으며 취약계층과 가정폭력 피해 여성, 한부모 가정 및 다문화 가정 등 다양한 계층들을 대상으로 가사소송 전반은 물론 필요한 경우 민사, 형사 사건까지 포괄하고 있습니다. 무료 소송 구조는 소속 변호사와 공익법무관 그리고 자원봉사 변호사들로 구성된 백인 변호사단 소속 변호사들이 수행하고 있습니다. 한국가정법률 상담소 이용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상담 시간은 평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상담이 가능하고 상담 접수 시간은 오후 4시까지입니다. 점심시간은 12시 30분부터 1시 30분까지입니다. 또한 가정법률 상담소에서는 야간 상담도 진행 중입니다. 야간 상담은 매주 월요일 오후 6시부터 오후 9시까지 진행되며 야간 상담 접수 시간은 오후 7시까지 접수받고 있습니다. 상담 전화는 1644-7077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서울가정법원 출장 상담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서울가정법원 출장 상담은 양재동 서울가정법원 민원실에서 무료 출장 상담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출장 상담 시간은 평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진행됩니다. 인터넷 상담은 서울가정법원 홈페이지 lawhome.or.kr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법률 홈닥터 제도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법률적인 도움을 받기 어려운 서민을 대상으로 이혼, 친권, 양육권, 손해배상, 개인회생 등 생활법률 전반에 관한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법률 홈닥터 지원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 장애인, 독거노인, 결혼이주 여성, 범죄 피해자, 농어촌 주민 및 저소득 주민 등 법률적인 도움이 필요하지만 도움을 받기 어려운 서민을 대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원 분야는 채권, 채무, 임대차, 이혼, 친권, 양육권, 상속, 유언, 손해배상, 근로관계, 임금, 개인회생, 파산 등 생활법률 전반에 관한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법률 홈닥터에서는 상담이 제한될 수 있는 사안이 있습니다. 법률 문제 상담 및 법률 문서 작성 도움을 넘어선 소송 수행 및 법률 문서 직접 작성은 법률 홈닥터의 업무 범위에서 제외되며 법률구조공단으로 연계해 드리고 있습니다. 상담 시간은 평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법률 홈닥터 홈페이지에서 상담 예약을 하거나 법률 홈닥터가 배치된 기관으로 전화 상담 또는 상담 예약을 할 수 있습니다. 간단한 법률 문제는 전화를 통한 법률 상담도 가능합니다. 연락처는 02-21-1-0-3824번과 4252번입니다. 인터넷을 통한 상담 예약 신청 시 원하는 시간에 보다 구체적인 상담을 받으실 수 있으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인터넷 홈페이지 awhomedoctor.moj.go.kr로 상담 신청 가능합니다. 무료 법률 서비스인 한국가정법률상담소와 법률 홈닥터 제도에 대해 안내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 및 콜센터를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나은 콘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